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식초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주방에서 요리를 할 때 식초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시나요? 아마 생각보다 자주 사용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요, 식초는 요리로도 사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재료이기 때문에 오늘은 식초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요리를 할 때인데요. 단순히 식초로서의 용도가 아닌 다른 용도로도 요리에 응용이 가능합니다. 그 실예가 바로 요리를 하다 보면은요, 음식이 짜게 간이 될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음식에 식초를 몇 방울 넣게 되면은요, 짠맛이 훨씬 더 덜해지게 됩니다. 신맛의 기운이 짠맛의 기운을 가져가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내용은 동양의학의 음양오행에서 다루어지는 이야기죠. 다음으로 전기밥통에 밥을 해놓고 보온으로 두고 드시잖아요. 자, 이때 밥을 저어서 김을 빼고 난 다음에요, 식초 한두 방울을 떨어뜨려서 저어주시면요, 오래 두고 드셔도요, 밥이 푸석푸석해지지 않습니다. 도마를 사용하다 보면은요, 도마에 음식 냄새가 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요즘은요, 스테인레스 도마도 나오긴 합니다만 대부분 나무 도마나 플라스틱 도마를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자, 이런 도마에 밴 음식물 냄새를 제거할 때도 식초가 도움이 됩니다. 도마에 키친타올을 올려놓고요, 거기에 식초를 적셔서 놓은 다음에 한 5분쯤 있다가 물로 헹궈내시면 도마에 배인 냄새가 싹 제거됩니다. 도마를 소독하는 효과도 있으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집에서 잘 안 해먹는 음식이긴 합니다만 김밥을 말고 나서 자를 때 잘 잘리지 않고 또 칼에 자꾸 달라붙잖아요. 이럴 때 칼에 식초물을 발라 자르게 되면은요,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잘 잘리게 됩니다. 또 오이를 요리하다 보면 유독 오이의 쓴맛이 느껴지는 것들이 있죠. 그럴 때도 식초물에 오이를 썰어서 담가 두시게 되면은요, 쓴맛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육수를 낼 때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다시마인데요. 다시마를 삶을 때도 식초를 몇 방울 넣고 삶으시게 되면은요, 색도 유지가 되면서 쉽게 물러져서 육수가 진하게 됩니다. 연근과 우엉 등을 삶을 때도 식초를 넣게 되면은요, 아린맛이 가시고 빛깔이 엷어지게 됩니다. 명절 때 받은 고기 중에서도 유독 질긴 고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질긴 고기에도 식초를 발라가지고 한 두세 시간 정도 놔두게 되면은요, 연육작용에 의해서 고기가 야들야들 연하게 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달걀을 삶을 때도 식초를 서너 방울 떨어뜨리면요, 달걀이 깨지지 않고 그대로 잘 삶아지게 됩니다. 석쇠에 생선을 구울 때도 잘 달라붙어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럴 때도 석쇠에 식초를 바른 다음에 생선을 구우면요, 눌러붙지 않고 깨끗하게 구울 수 있게 됩니다. 식초의 활용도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채소가 냉장고에 오래 있다 보면 좀 시들시들해지잖아요. 이럴 때도 미지근한 물에 식초와 설탕을 조금 넣고 채소를 한 2, 3분 정도 담가두세요. 그러면 채소가 지금 막 밭에서 따온 것처럼 싱싱해집니다. 이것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요, 찬물이 아닌 미지근한 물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채소뿐만 아니라 과일을 씻을 때도 식초물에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로 헹궈주시면 농약 걱정도 덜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마늘 냄새에 유독 민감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희소식을 드리겠습니다. 마늘을 식초에 재웠다가 사용하시게 되면요, 마늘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이런 건 정말 꿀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은 집에서 밥을 잘 안 해 먹다 보니까요, 쌀에서 묵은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버리기는 아깝고 먹기에는 좀 그럴 때 식초를 좀 활용해 보세요. 쌀을 씻을 때요, 식초를 몇 방울 넣고 씻어서 밥을 짓게 되면은요, 밥에서 묵은내가 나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달걀 지단을 부칠 때 달걀을 푼 물에요, 식초를 아주 조금 몇 방울 넣고 부치게 되면은요, 달걀물이 프라이팬 위에서 잘 펴질 뿐만 아니라 단백질이 응고되어서 찢어지지도 않게 되어서 예쁜 지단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달걀말이를 할 때도 응용하시면 좋겠죠. 바지락이나 조개 요리를 하실 때 해감을 잘 못하게 되면은요, 모래나 뻘이 씹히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었다 하더라도요, 기분이 확 상하게 되는데요. 이때 보통은 소금물로만 해감을 하시지만요, 소금물에 식초를 두세 방울 정도 넣고 조개를 넣은 뒤에 해감을 하시게 되면은요, 모래뿐만 아니라 갯벌의 흙까지 모두 다 빠지게 됩니다. 자, 이것도 해감하실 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요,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김치찌개를 하려고 할 때 익은 김치가 없을 때 있죠. 이럴 때는요, 일단 익지 않은 김치를 활용해서 김치찌개를 끓이시면 됩니다. 김치찌개가 거의 다 끓어갈 때쯤 돼서 식초를 한 2분의 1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요, 식초의 신맛이 신김치의 맛을 대신해줘서 맛있는 김치찌개를 드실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식초가 없다면요, 케첩을 활용하셔도 동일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요리를 하다 보면 음식 재료가 남는 경우가 있죠. 그 중에서도요, 햄이나 소세지의 경우는요, 대부분 남는 것을 그냥 보관하실 텐데요. 이때 햄과 소세지에 잘려진 자리에요, 식초를 묻힌 뒤에 랩으로 싸서 보관하시게 되면은요, 살균 효과가 있어서 보관 중에 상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튀김을 할 때 바삭하게 튀겨야 맛이 있잖아요. 이때도요, 튀김옷에 식초를 몇 방울 넣으면요, 더 바삭해집니다. 추가적으로 바삭한 튀김을 하시려면요, 튀김옷의 재료가 아주 중요한데요. 튀김옷 반죽을 하실 때 중력분보다는 박력분을 사용하시고요. 찬물이나 얼음물로 반죽을 하시게 되면 좋습니다. 달걀 흰자를 거품을 내어서 넣으시게 되면요, 더 고급스러워지고 고소하면서도 바삭한 튀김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식초는 요리뿐만 아니라 건강이나 미용을 위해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한 가지씩 좀 살펴보자면요, 갈증이 날 때 물에 식초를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드시게 되면요, 갈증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름철에 쉽게 지치고 피곤해질 때도요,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식초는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물질의 축적과 체질의 산성화를 방지하여서요, 여름철 질병을 막아주는 효과를 나타날 뿐만 아니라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어서 여름 건강을 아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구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구취를 없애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얇게 썬 후에요, 식초를 오이에 바르고 한동안 놔두었다가요, 끓여가지고 차로 마시게 되면은 입안의 구취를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감기가 유행하거나 코로나가 유행하게 되면은요, 걱정이 많으시죠. 자, 이럴 때 집안에서 식초를 끓여서 그 수증기를 들여 마시면요, 감기나 코로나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실내 습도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어서 훌륭한 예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밤에 잠자기 전에 욕조에 물을 절반 정도 채운 다음에요, 식초를 한 컵 정도 섞어서 식초 목욕을 하시게 되면은요, 피부는 보들보들해지고요, 숙면을 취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인데요, 바디 클렌저와 같은 계면활성제는 대부분 알카리성 성분이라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상하게 만들게 됩니다. 이때 식초를 이용하게 되면은요, 약산성의 pH를 유지하게 되어서 부들부들하면서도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죠. 갑자기 딸꾹질이 시작되면 쉽게 멈추기가 어렵잖아요. 이럴 때도 식초 한 스푼을 삼키게 되면은요, 딸꾹질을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차를 타거나 배를 탈 때 멀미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때도 식초가 도움이 되는데요. 차나 배에 오르시기 전에 적당량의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면요, 멀미 증상을 크게 줄여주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행 중에 손수건에다가 식초를 묻혀가지고요, 그 냄새를 맡게 되면은요, 차멀미나 배멀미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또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머리를 감고 난 다음에 린스 대신에 식초를 물에 섞어 헹구시게 되면은요, 피지와 여러 오염물질로 알칼리화된 모발을 중성으로 맞출 수 있게 되고, 또 두피가 청결해져서 비듬이 생기지 않게 되고 머릿결이 좋아지게 됩니다.
발에 무좀이 있을 때도요, 식초물에 발을 씻게 되면 도움이 되는데요. 이 식초물은 무좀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발의 각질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발냄새를 잡는 데도 도움이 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요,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